아, 여러분들이 배우게끔 교재를 만든 거예요. 이게 글꼴을 만든 거예요. 그 우리나라 글씨 중에서 글꼴을 만든 게 유일한 거예요, 이거. 이렇게 글꼴이 이렇게 자세하게 규칙대로 만든 글씨가 없어요. 그 배우게 되면, 자, 이거 한번 따라하세요 하고 나눠줘. 그걸 딱 걷어. 근데 쓸 때마다 틀려. 원칙이 없으니까. 근데 그 원칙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랬어요. 예. 재밌죠? 이렇게 하니까.
네.
예? 예. <laughs> 보물 창고 했고, 또 뭐 했어요? 뭐 해야 돼, 이제?
추풍낙엽.
예? 아니지, 이제. 예? 예?
신라고.
시옷, 시옷, 시옷.
신라고.
이제.
신라고?
신라고. 신랑은 글씨가 아니고.
자, 슈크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교수님 이거 나오면 어떡해요?
네. 어느 거요? 그거요?
잘못된
그건 잘못된 거지, 뭐.
<laughs> 그거 나오면 신고해야지.
나오면 뭐 잘못된 거지, 뭐.
경찰
자격증
나와. 너무
불러서
잘못된 거지, 뭐.
길어서 안 나와.
<laughs>
다섯 자 이상이면 안 나와.
자, 그럼. 그럼 또 슈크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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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이 슈크림은 여러분도 모르게 이렇게 돼, 이렇게.
예.
이렇게 돼, 이렇게.
맞아요.
아, 근데
아, 자꾸
이렇게 돼.
비읍하고 똑같이 해.
벌어져.
그러면 시옷은 탈락.
예.
시옷은 탈락.
아, 네.
근데, 아니, 왜 시옷을 이렇게 쓰지?
똑같네, 비읍하고.
왜 이렇게 써요? 그러는데, 얘가 보면, 얘가 비읍 있는 상태에서, 비읍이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얘가 이렇게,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여기 여백이 생겨서 그래. 얘가 여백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글씨와 글씨 사이 여백을 줄이는 방법을 연구한 거예요.
지 맘대로 저렇게 썼어.
그래서 이렇게 쓰잖아요. 이렇게 쓰면은 틀린 거예요. 예? 그래서 얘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렇게.
비읍할 때하고 똑같이 살짝 배부르게 해서.
하나는 붙어.
예.
하나는 떨어지고 길어.
예.
이렇게 해야 돼, 슈크림.
오징어 같아요.
오징어 다리?
음.
술안주. 와인잔도 있겠다.
크림을 보세요, 크림. 여기, 여기가, 여기가 여백이 일로 만들어 놓잖아요. 그러면 크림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바지를 바꿔주세요. 바지.
슈크, 슈크, 슈크. 림을 여기 타야 돼, 또. 그죠?
네.
얘가 이렇게 와서, 예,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지.
가로가 다 딱딱 맞네.
그 딱딱 맞네.
아, 딱딱 맞네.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딱. 슈크림. 얘가 이렇게 맞아야 돼, 이렇게.
그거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
이렇게. 그리고 얘가 올라타기. 올라타기.
네.
얘도 올라타기.
네.
그 시옷. 예, 요거 아시겠죠?
네. 아, 시옷 아무 수도 안 되네.
예? 자, 그 다음에, 우유팩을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우유팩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런 거예요. 예?
네.
예, 올리브 나온다고 또 뭐라 그러지 말고, 예? 예.
이렇게 머리는 어렵지 않지?
우유팩이 좀 어렵죠? 어렵죠?
네.
네, 우유, 우유팩 이응이 똑같이 할 때는 똑같이 놓으면 안 돼. 어떻게 한다 했어, 밑에 소리가. 휙, 휙, 슥은 똑같은 거야. 휙, 슥, 슥, 이렇게 가야지. 휙, 슥. 근데 휙, 슥, 똑같지 뭐.
그, 그,
이렇게 우유팩 바짝 붙여가지고. 예? 아시겠죠? 예? 여기서 우유팩 보면 여기, 요 라인이 여기에 맞추게.
아,
이렇게 맞추게. 예? 예. 예, 이렇게, 이렇게 맞춰갖고 하세요. 아시겠죠? 예. 이응이 이렇게 됐을 때는 이렇게 한 삼분의 일 정도 떨어뜨려가지고 다운시켜서 같이 할 수 있고. 예? 알겠죠?
네.
예. 얘를 여기다 맞춰도 되는데 얘가 이렇게 맞추다 보면 여기 너무 바짝 붙여서 여기 균형감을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올라간 거예요. 예? 예. 얘 피읍 보세요, 피읍. 피읍을 쓸 때는 위에, 위에, 위에가 두꺼워.
피부를 저거 맞춰.
두껍죠?
네.
예. 얘가 내리고, 이, 이 방향으로 내리고, 얘는 이 방향으로 내려요. 그 얘는 여기 붙고, 밑에는 얘가 붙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얇어. 얘보다는 얘가 얇다는 거죠. 아시겠죠? 위에 두껍고, 이렇게 해서,
일자, 일자가.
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올라갔죠. 이렇게, 이렇게 내려갔죠? 점점 눌러. 그래서 올라가. 그리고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가운데가 이렇게 나올 수 있게. 이렇게 하면은 우유팩이 되고. 바짝바짝 붙여갔죠? 바짝바짝 붙이는 방법이에요, 이게. 우유팩. 그리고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잘못된 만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